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임주원입니다.
아이러니정입니다.
오늘 저희는 셀프 미용을 할 겁니다. 새로운 바리깡을 음. 구매했어요. 아주 가성비가 좋은 알찬 구성으로 돼 있었습니다. 마음에 들어요. 원래는 늘 미용실에서 머리를 하긴 하는데 저희가 이제 미용실에 대한 불신이 생겨가지고 이제 집에서 셀프 미용을 하려고 합니다.
맞아.
돈을 주고 미용을 실패하면 굉장히 기분이 나쁘잖아요. 하지만 우리가 집에서 직접 잘라서 실패를 하면 기분이 덜 나쁘고 그리고 돈도 안 들었으니까 <laughs> 훨씬 네.
음. 실제로 진짜 친구들은 집에 짠 애들 많아. 남자애들은 진짜.
음, 아직 단 한 번도 다른 사람의 머리를 잘라본 적 없는 <laughs> 아이러니 정을 제 전담 미용사로 선택했습니다.
음.
잘 하실 수 있겠죠?
네.
오늘의 컷 이름은 미용사 마음대로 컷입니다.
<laughs> 아, 미용사를 해주는가 그래도?
미용실. 어, 이제 미용실 가서 알아서 해주세요 라고 하면 나오는 머리를 저한테 해주겠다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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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만 믿어봐.
그래도 뭐 사랑하는 사이인데 저를 뭐 이상한 머리로 만들진 않을 거고.
내가 분명하게 말할 수 있는 건 그때 그 발리에서 자른 머리보단 잘할 수 있다.
아, 그래. 뭔들 그래. 발리보다 낫겠지.
음, 뭔들.
일단은 그래.
응.
이것도 사왔습니다.
응.
오, 엄청 좋아. 이거 봐.
응. 위에 옷 벗고 할래?
너무 선정적이지 않을까? 박진영처럼?
뭐 샤워한 것처럼 물 묻히라고? <laughs> 아, 눈에 뿌렸어? 미안해. 깨끗하면서 날 못 믿는 거야.
아니, 아니, 절대 아니지. 가리, 그러니까 팁, 팁, 팁. 이제 셀프 미용을 해본 사람으로서.
알겠어.
여러분에게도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 이런 숏컷이나 투블럭인 머리들은 머리를 적셔놓고 이렇게 가르마를 타면 라인 밀기가 수월해집니다. 물론 저는, 저는 지금 투블럭이 아니긴 한데
어떻게 하는 거야? 진짜 아무것도 모른다.
여기 홈이 있지.
응.
홈이 있지. 이렇게 해서 이걸 누르는 거야 그냥.
음. 한다. 밑에도 육 밀리미터 먼저 자른다.
어어어.
귀 잘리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귀는 안 잘려.
아, 그래?
어, 편하게 잘라.
아, 나 엄청 잘하고 있는데.
엄청 잘하고 있어?
응. 아닌가?
어?
아, 내 눈을 찌르고 있었네.
<laughs> 괜찮아, 괜찮아. 너무 세게 빗는 거 아니에요?
응? 저기요. 미용사 마음대로 한다니까.
저는 목 아프지?
어, 고마워.
맞지?
자기야, 나 <laughs> 음, 두피 너무 아파.
너 응? 아, 미안해. 어머, 깔끔해졌다.
그래?
응.
어? 거기도 가위로 자른다고?
응. 응? 어머.
왜? 나 거울 한번 볼 수 있을까?
<laughs> 머리 어디 갔어, 여기?
나 거울 한번 볼 수 있을까?
어, 머리가 없어졌어.
뭐 어디? 잘 했는데 왜?
여기.
아, 줘봐.
내가 할 거야.
음, 잠깐만 줘봐. 가르쳐줄게. 그럼 이쪽만.
응. 누나 그건 그만.
아니, 내가 가르쳐줄게. 한 번만, 한 번만 가르쳐줄게. 자기야, 자기야, 내가 가르쳐줄게. 거울 줘봐. 어? 그걸 가르쳐줄게. 내가. 배우는 게 어때? 한번 왼쪽을 하면 되잖아.
아, 마, 저기 말하면 더 이상하게 깎고 있지. 내가 잘하고 있다, 주원아, 지금. 잘했지?
음, 잘했네.
잘했지? 줘봐. 주원아, 다 고쳤지?
하나도 안 고쳤어.
거짓말하지 마. 보자. 다 고쳤네.
뭐라 하는데 진짜 안 고쳤는데. 안 고쳤어 진짜로.
다 고쳤구만.
왜 거짓말해. 안 고쳤어 진짜.
여기하고 저기가 좀. <laughs> 오늘 표정이 왜 이렇게 안 좋아?
<laughs> 아니야. 내가 할까? 내가 할까?
음,
내가 할까? 내가 할게 왼쪽.
음, 음. 어머, 나 너무 잘하고 있는 것 같아, 주원아.
음, 잘했던데? 어머, 어둠의 미용실 됐다 자기야.
이게, 이거 여기가 그거다, 머리.
어, 뒤도 잘 잘랐네? 어, 샤워를 끝마치고 왔습니다. 머리를 다 자르고 샤워를 마치고 왔는데 머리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사실 이제 거울도 없고 안 보이니까 걱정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굉장히 머리를 잘 잘랐습니다. 지금 빛이 좀 어두워서 완전 라인이 다 보이진 않지만 네, 너무 잘 잘라놨어. 특히나 뒷머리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뒷머리 너무 잘 잘랐어.
전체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고 조만간에는 다른 것도 해달라고 좀 졸라야겠습니다. 원래 셀프로 뭔가를 하면 실패할 위험이 너무 커서 어느 정도 이제 하, 망할 것 같다라는 것도 염두에 둬야 되는데 이제 앞으로는 그런 걸 염두에 두지 않아도 될 만큼 너무 마음에 듭니다. 지금 머리가 굉장히 깔끔해져서 아까까지만 해도 조금 가출 청소년 같았는데 이제 정말 집이 있어 보이네요. 네, 원래 머리를 자르거나 꾸민 날에는 꼭 외출을 해야 된다는 점. 저는 이만 가서 아이러니 정에게 외출을 하자고 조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